돈이 들어오는 사람들의 대화법. 돈이 잘 모이는 사람들은 말에도 특별한 힘이 있습니다. 풍수에서도 말은 에너지이며 대화 속에서 기운이 움직인다고 봅니다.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 재물운이 달라질 수 있죠. 첫째, 긍정적인 언어를 사용합니다. 돈이 없다, 이번 달도 어렵다 같은 부정적인 말은 돈을 멀리하게 합니다. 반대로 좋은 기운이 들어온다, 재물이 쌓인다는 말은 긍정의 에너지를 끌어들입니다. 둘째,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합니다. 대화 중에도 감사합니다, 덕분에 잘 됐어요 같은 말은 좋은 기운을 만듭니다. 감사는 기운을 순환시키고 재물이 머무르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셋째, 부정적인 소문이나 험담을 피합니다. 남의 흉을 보거나 나쁜 이야기는 자신에게도 부정적인 기운을 불러옵니다. 건강한 대화가 재물운도 키웁니다. 넷째, 미래에 대한 희망과 목표를 말합니다. 나는 부자가 될 것이다. 내 사업은 성장할 것이다. 같은 긍정적인 미래 지향적 말은 운을 당깁니다. 다섯째, 돈과 관련된 이야기를 두려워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나눕니다. 돈을 부끄럽게 여기거나 숨기려 하면 오히려 돈이 머무르기 어렵습니다. 말 한마디에 기운이 깃들고 기운이 모이면 재물운도 따라옵니다. 오늘부터 대화 습관을 점검해 보세요. 돈이 들어오는 말투와 말버릇을 가지면 운도 따라올 것입니다.